와, 좋네. 끝과 끝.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자, 오늘은 거의 대한민국 끄트머리에 있는 섬이죠. 마라도 아시죠? 아, 자, 마라도 일단 보시죠, 풍경. 마라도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그 짜장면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오자마자 바로 한 그릇 해치웠습니다. 어휴, 예. 제가 여기 아까 보니까요, 이 마라도가 하루에 그 왔다 갔다 하는 배가 몇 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배에 보니까 이 관광객분들이 좀 많이들 타시던데 오늘 쓰레기가 상당할 거라고 예상을 좀 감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볼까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여기에 누가 이 초아의 봉사상 옆에다가 아, 요런 또 쓰레기를 이 해녀님이 계신데, 일단 제가 한번 이거 담아가도록 하고요. 요런 거 나오죠? 제주도니까, 예, 톡 쏘는 한라봉 막걸리, 아, 요런 것도 나오고, 과자 봉투랑 나무 젓가락 봉투. 천천히 거닐면서 쓰레기 한번 주워보도록 하죠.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연락처가 적혀있는데? 이 최남단에서 왜 이런 메시지가? 아, 영수증. 이 마라도 와가지고 누군가 영수증 여기다 버렸네요. 마라도에 사시는 주민은 정말 몇 명 안 된대요. 근데 이들이 쓰레기 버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건 다 지금 관광객들이 버린 거예요. 보세요. 요런 거, 예? 마라도 관광 그 팜플렛 같은데 요런 것도 버려 놓으셨고, 이거 종이컵인데? 종이컵도. 오! 사장님 쓰레기다 뭐예요 이거? 정말 이렇게 하루에 배출되는 게 이 정도 되는 겁니까?
네.
음식물 쓰레기라. 나도 타고 싶지만 이거 탈 수가 없네. 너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야, 마라도다! 마라도! 그 옆에 보니까 이런 테이크아웃이라든지 요런 잔들이 바다 건너 산 넘어가지고 이 마라도까지 요런 쓰레기들이 다 있습니다. 아, 담배. 여기가 이제 마라도 메인 스트리트 짜장면집도 있고요. 자, 여기 누군가 사이다를 먹고 사이다를 또 여기 버려놓으셨어. 이야, 여기도 마라도 그 승차권 또 버려져 있고, 냅킨, 담배꽁초, 물티슈, 즉석밥 용기를. 아하, 지금 제가 살짝 한 100m 걸었는데, 오, 쓰레기가 많습니다. 많아요. 이런 경치를 보면서 다들 커피 한잔 하고 싶어 할 거거든요. 예, 아니라 다를까 쓰레기가 나오고. 아, 여기가 가파초등학교. 여러분, 무한도전에서 나왔던 그 짜장면집이 여기 있어요. 여기 무한도전 촬영 장소. 오, 대박이다. 여기도 종이컵, 물티슈 껍질. 와, 이 집 들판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관광객 여러분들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쓰레기통이 아니잖아요. 식사를 하셨으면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버려야지. 아, 지금 요런 데 무분별하게 마스크, 여기 또 종이컵. 오.
와, 정말 걸어다니는 이 한 공간 공간 한 장의 그림이다, 그죠? 버리고 오셨다. 안녕하세요. 네. 이 길 따라서 한 바퀴 도는데 막 1시간도 안 걸려요. 한 30분이면 돈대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민박집이 있는데 거기에서 운영하는 뭐 스쿠터라든지 그런 거 타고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여기는 절이다. 국토 최남단 마라도. 오, 여기 최남단에 있는 절이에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겁이 나지만 바닷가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마라도 앞바다에 있는 쓰레기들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네. 야, 여기 보세요. 여기 쓰레기들이 엄청 버려져 있어요. 막 요거는 맞죠? 일본어죠. 맞은편 일본에서 일본 땅에 넘어온 물병이 있습니다. 아, 콜라인데? 그렇죠. 일본어로 보니까 이거는 우리 거 아닌 것 같아. 이게 심각하다. 저도 이게 쓰레기 처음에 줍게 된 계기가 태평양 섬에서 우리나라 쓰레기가 보인 거 보고 아, 저거는 쓰레기 심각하구나 싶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파도를 타고 쓰레기가 넘어오는 거잖아요. 엄청나다. 이 스티로폼 봐요. 이런 거 어떻게 들어 혼자서. 우리나라 쓰레기도 보이지만 중국어라든지 일본어로 적힌 쓰레기들이 좀 많이 보여요. 네. 바다 건너가지고 파도 타고 넘어온 거지 여기에. 와, 플라스틱. 온통 플라스틱이다. 주변에 이제 쓰레기 줍는 분들 보니까요, 제주도에서 줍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분들은 포대로 들고 막 줍더라고요. 그럴만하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게 다 나중에 물고기들이 먹을 거고 우리 몸에 올 건데 해안가 쓰레기가 장난 아니네. 아, 하지만 여러분 요거 즐기세요. 여기가 마라도니까. 응? 와, 선인장 있어. 예, 그 비닐. 이 마라도에 포인트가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등대, 그리고 국토 최남선에 있다는 그 표지석, 그리고 중국집, 아까 본 분교, 초등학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우와, 뭘까요 여러분? 퀴즈! 마라도에는 땡땡땡이 있다. 뭘까요 여러분? 마라도에 태양별이 있다. 우와, 여기서 뭐 태양 받으면 어마어마하게 하겠네. 아까 가던 곳이 여기구나. 마라도 재활용 도움센터. 여기가 이제 우리 마라도에서 버려진 쓰레기들을 모아가지고 버려놓은 동네. 여기 다 분리배출해가지고 잘 버려놓으셨네요. 근데 제주도가 제가 한 2, 3년 전에 왔을 때도 느꼈지만 동네 주민분들이 요일에 맞춰서 쓰레기 버리시는데 쓰레기 분리배출을 정말 잘하세요. 아름다운 제주도 위해서, 자연은 이 천혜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 해야죠. 그렇죠. 도착했습니다. 국토 최남단 기념비. 야, 국토 최남단 기념비. 요걸 봐야 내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남쪽에 왔다라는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쓰줍남이 쓰레기 줍다가 이 대한민국 남쪽 끝까지 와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제가 이렇게 마라도 한 바퀴 돌면서 쓰레기 주워봤는데 역시나 저 혼자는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아니나 다를까 쓰레기는 제가 주울 수 있는 것만 주웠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쓰레기들이 나옵니다. 이 관광객분들이 버리는 쓰레기가 아니면 이 마라도가 좀 깨끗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활에서 정말 쓰레기를 좀 줄이는 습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튼 쓰줍남 마라도 와서 쓰레기 줍기 성공!